네, 김성윤 선수 지금 거의 2년 만에 홈런을 때렸더라고요.
네.
예, 홈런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집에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는 와이프랑 이제 가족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그리고 항상 이제 게임 플랜에 대해서 잊지 말라고 강조해서 말씀해 주시고 많이 도와주시는 이진영 코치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김성윤 선수가 본인의 그 타격 스타일을 찾아간 것 같아요. 어때요? 2년 전에 좋았을 때와 작년에 안 좋았을 때 차이점이 있나요?
네, 일단은 뭐 이진영 코치님께서 이제 뭐 우스갯소리로 홈런 5개 이상 치면은 뭐 벌금 낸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laughs> 5개 넘기면, 5개 치면, 예, 그러니까 본인의 스타일을 찾으라 이런 뜻이네요.
네네. 5개 이상 치면은 이제 벌금. 네, 그쵸. 이제 그거를 강조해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캠프 때부터 이제 그거를 계속 신경 쓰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모습을 이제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많이 저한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안 좋을 때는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고 본인의 스타일대로 타격을 하지 않았다 이런 뜻이겠네요.
아무래도 뭐 조금은 현실이랑 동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좀 이상적인 방향성만을 생각하면서 계속 갔던 것 같고, 아무래도 뭐 타구 속도가 리그 평균보다는 조금 더 높은 타구 속도이기 때문에 저로서도 좀 그쪽에서 욕심을 좀 냈었는데, 올해는 그런 부분들을 좀 내려놓고 컨택에 집중하고 이제 공을 많이 이제 골라내고 제가 칠 수 있는 공들 골라내서 정확하게 타격하는 것을 집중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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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작년 시즌을 대비하면서 작년 시즌에 그 아쉬웠던 점들이 본인에게 엄청난 자산이 됐다 이런 뜻이겠네요.
네, 항상 실패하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뭐 야구 인생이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 실패의 연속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작년에 이제 많이 실패했던 경험들이 올해 또 정말 좋은 저한테 자산이 돼서 이렇게 뭐 현재까지는 좋은 성적 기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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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생각의 변화 정말 적극적으로 찬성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도 홈런을 때려내는데 전혀 생각을 하지 않은 상황에서 만들어낸 거 아니겠어요?
네, 들어가기 전에도 이제 이진영 코치님께서 가까운 거 이제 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딱 그냥 가까운 것만 정확하게 치자.
그렇죠? 예.
네, 목표했던 게 계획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게 가까운 것 치라는 게 몸쪽 공을 치라 이런 뜻이겠네요?
네, 제 몸이랑 가까운 거. 네.
예.
네, <clears throat> 이진영 코치가 강조한다는 그 게임 플랜은 뭡니까?
각 투수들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는데 이제 뭐 트래킹 데이터에 찍혀 있는 무브먼트 보고 이제 타자들이 뭐 쳐야 되는 존을 설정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코치님께서 접근해 주셔서 저도 거기서 이제 많이 배우고 있고 경기 때 많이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참 이 야구가 과학이 됐네요.
네, 예, 네, 제가 뭐 신인 때 입단했던 때보다는 훨씬 많이 자료들이 이제 저희가 접할 수 있는 자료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그런 걸 참고해서 경기 때 이제 녹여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학이 되고. 오늘 지금 데뷔 첫 4안타 경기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중계석에서 이순철 위원님과 제가 이제 중계 방송을 하면서 그 김영웅 선수가 2루타랑 3루타가 초반에 좀 나왔기 때문에 사이클링 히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김영웅 선수 쪽으로 했는데 지금 경기 다 끝나고 보니까 김성윤 선수가 3루타 모자란 사이클링 히트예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저는 뭐 전혀 의식하진 못했는데 영웅이가 치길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예.
<laughs>
네.
중간에 3루타 하나 치지.
네.
아하, 참.
<laughs> 어제 타격하는 거, 오늘 타격하는 걸 보니까 작년보다도 그 발을 드는 동작을 굉장히 낮게, 작게 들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게 변했나요?
뭐 의식적으로 발을 뭐 작게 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컨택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거는 이제 뭐 현상이 좀 변한 것 같고 제가 의도적으로 다리를 뭐 조금만 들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간결하게 치려다 보니까 그런 동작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졌다 이 뜻이네요.
네, 자연스러운 현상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제 그 궁금한 게 있었는데 그 김성윤 선수가 고등학교를 포항 제철고등학교를 졸업을 했잖아요.
네. 네네.
그럼 강민호 선수의 포철 공고와는 그게 뭐가 다른 겁니까? 아니면 같은 겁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게 뭐 이관이 되면서 아무래도 뭐 저희의 전통성이나 이런 거는 포철 공고 때서부터 이제 이어오고 있는데 창단이 새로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포철 고등학교에서 창단이 새로 돼서 그게 이제 뭐 정확하게 다 모든 뭐 동창회나 이런 게 다 이어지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철 공고가 포철 고등학교가 됐는데 야구부가 한번 이제 없어졌다가 다시 생겼나 보죠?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완전 이관이 됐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그래도 강민호 그 선배는 야구부 선배님으로 모시고 있는 겁니까?
네, 선배님께서 많이 챙겨주시고 또 제가 이제 뭐 힘들 때 뭐 조언도 많이 주시고 일단은 뭐 선배 형님들이 너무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어린 친구들이 좀 편한 마음으로 경기 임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김성윤 선수 와이프 있다고 그랬죠?
네.
작년에 엄청나게 마음고생이 심했을 텐데 올해는 조금 다르겠네요?
뭐 작년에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패함으로써 또 지금 뭐 좋은 성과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때 당시에는 아무래도 뭐 같이 마음고생했지만 더 이제 집에서 응원 많이 해주고 하다 보니 저한테 뭐 항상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럼 마지막으로 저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말고 아내분에게 한 말씀 하시죠.
네.
항상 뭐 집에서 네, 기다려주고 변치 않은 마음으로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네, 내일도 좋은 성적으로 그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부끄러워요? 일부러 저희 저 카메라도 클로즈업 들어갔는데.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
네.